안녕하십니까, 이 대표입니다. 내가 이 공간에는 완벽한 크랙 보수가 필요해, 그리고 냉동인 상태에서도 크랙 보수가 필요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시청하셔도 되고, 아니신 분들은 다음 영상을 보셔도 됩니다. 만약에 이제 두 가지 해당되시는 분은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크랙이라는 거는 항상 건물의 수축 팽창으로, 그러니까 신축이 됐을 때 5년 내에 가장 많이 이루어지죠. 진행되는 크랙은 어쩔 수 없다라는 거는 일반적인 거죠. 근데 이거를 조금이라도 크랙을 잡아둘 수 있는 아주 강력한 접착력을 가지고 거기에 강력한 강도, 이게 굉장히 요구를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지금 인건비가 상승이 되고 자재비가 상승이 돼요. 그건 뭐냐면 조금 더 보수를 빈번하지 않게 한 번에 끝낼 수 있는 방법을 계속 찾고 있다라는 아주 긍정적인 신호거든요. 그래서 아크릴리콘은 네 가지 한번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R75 콜드라는 제품, 이 제품은 냉동창고 말 그대로 영하 25도에서부터 상온 10도까지 보수가 가능하고, 냉동창고 문을 열어서 보수를 하는데 얼마나 추울 거야, 영하 25도에 안에 들어가서. 그럼 빨리 굳어야 될 거잖아요. 역시나 빨리 굳습니다. 그래서 가사시간 20분 내에 시공을 하고 1시간에서 3시간 내에 완전 양생이 됩니다. 완전 양생. 시공하고 나서 1시간이나 3시간 안에 강도가 발현돼서 완전 경화가 되기 때문에 안전하게 보수가 가능합니다. 자, R75 콜드 구성품으로는 설명서, 그리고 이제 분말, 그 다음에 액상. 자, 이렇게 가루 분말로 되어 있어요. 자, 손으로 만져도 될 정도로 문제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1인 가구 포함한 2인 가구가 우리나라 65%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냉동식품 수요가 많을 건데, 그러면 냉동 창고도 많겠죠. 그렇게 했을 때 보수를 고민하시면은 이 제품 사용하시면 크게 만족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으로 F750 F플렉스 초속경 크랙 보수제. 이거는 이제 말 그대로 초속경, 빠르게 굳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움직이는 크랙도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건물이 5년 안에 돼도 크랙을 보수를 하겠다 그러면 이 제품으로 가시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탄성도가 있어서 신축 이율, 그러니까 뭔가 신축이 되는, 그러니까 우리가 시멘트가 물이 증발하면서 수축을 하잖아요. 물이 빠져나가면서 이제 강도를 발현하는 건데, 이제 시멘트도 열이 발생되는 거 혹시 아시나요? 우리가 양생되는 과정에 시멘트를 만져보면 따뜻해요. 그렇게 해서 수축이 되죠. 그러면서 이제 크랙이 발생되는데 이게 끝나지 않고 또 움직이기 때문에 그런 곳에도 이 제품으로 사용하면 훨씬 더 확률을 줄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성품으로는 사용 설명서, 액상, 그 다음에 이제 촉매제. 얘는 상황에 따라서 7g을 하나만 넣을 수도 있고 두 개를 다 넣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조금 더 보완을 해야겠다, 이제 오랫동안 지속됐으면 좋겠어 라고 하시면 S800이라는 상도 코팅제, 이거를 추가로 시공을 하시면 훨씬 더 오랫동안 할 수 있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제품으로 이제 C800입니다. 울트라 고강도 크랙 보수제예요. 이제 얘는 바닥으로 쓰기에는 조금 아까워요. 벽면에 이제 크랙이 많이 발생이 돼서 벽이 이제 크랙이 가면 조금 더 위험할 수 있잖아요. 벽에는 또 배관도 흐르고 있고 하기 때문에 강력하게 보수할 제품을 찾는다면 C800 이 제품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넓고 깊은 크랙도 다 보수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게 시멘트로는 좀 불안하다, 넓어서 어떤 모서리 공간이 다 떨어져 나갔어요. 이제 이거 부실 때도 같이 사용하셔도 됩니다. 구성품으로는 사용 설명서 있고요. 이런 젤 형태의 액상이 보라색으로, 얘는 이제 BPO가 이제 20g이 하나 있네요. 마찬가지로 얘도 이제 조금 더 성능을 좀 더 오래 보존하겠다 그러면 S800 상도 코팅제를 함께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S800, 아까 계속 두 제품에서 적용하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린 S800 제품은 프라이머 역할도 하고요, 상도 코팅도 되는 이제 겸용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제품은 우리가 이제 몰탈로 이제 크랙 보수를 했다고 하더라도 얘를 바르면 좋을 것 같은 게요. 얘가 이제 친환경 형태로 표면이 분진도 없어질 뿐더러 전혀 유해 물질이 다 차단이 되기 때문에 이 제품은 그런 용도로도 써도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구성품으로는 마찬가지로 사용 설명서 있고요. BPO가 8g 하고 액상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아크릴리콘 이 제품들은 거의 다 친환경이거든요. 뭔가 매캐한 냄새가 나는 게 있거든요. S800 같은 경우는 매캐한 냄새가 좀 나요. 근데 이게 이렇게 냄새, 코를 찌르는 이 냄새가 나는데 이게 과연 친환경 맞아? 라고 하는데 완전 건조가 되면 냄새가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게 말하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아크릴리콘 제품들 4가지 설명을 한번 드렸습니다. 아크릴리콘이 추구하는 그런 게 있습니다. 불필요한 공정을 하지 말자, 한 번에 끝내자. 이거는 이제 올바른 자재, 올바른 시공, 우리의 슬로건하고 맞는데요. 이 회사하고 계속해서 좀 파트너로서 계속 잘 가고 싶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필요한 현장이나 이런 크랙 보수 할 곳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이제 아크릴리콘 대표님하고 같이 상의해 가지고 한번 방법을 찾아서 완벽한 시공을 한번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올바른 자재, 올바른 시공, 올바른 태산이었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